세윤이, 세민이. 자, 우리 반짝반짝 우리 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따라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마음의 언약으로 새겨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을까요, 니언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지? 하나님은? 우와, 우리 양아라 선생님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은 뭐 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을 찾는데요. 자, 근데 구약에는, 예나, 구약에는 무슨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셨지? 근데 니안이, 그러면 지금은 하나님이 피제사의 주인공 대신 누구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와, 예나, 하나님이 우리 가은이 지금은 누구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와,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한번, 우리 저번 주에 무슨 성공이라고 그랬어요? 자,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에요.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이 예배는 뭐라고 그랬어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는 걸 하나님 앞에 드리고, 누구 앞에서 예배 드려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고 하나님하고 가장 가까워지는 거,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래? 입맞춤, 뽀뽀하는 거래. 하나님의 입맞춤. 가장 가까워지는 거. 그 다음에 또 뭐야? 하나님이 엎드려 있잖아요. 우리 월요일 날 해봤거든요. 엎드려가지고 눈도 코도 입도 손도 발도 다 하나님이 바닥에 닿는 거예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엎드려 부복하는 거, 내 생각 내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엎드림, 엎드려서 하나님이 완전히 무릎 꿇는 거를 하나님이 예배라고 그래요. 자, 이 예배의 축복 속에 하나님 있는데 사모님이 일주일 내내 기도해봤어요. 하나님이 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일까 하고 창세기 말씀을 계속 읽는데 아브라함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문제, 위기, 하나님 믿음이 없어서 흉년이 들어서 문제가 와서 아브라함이 전부 이랬을 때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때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뭐를 쌓아요?
단을 쌓아요. 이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누구의 이름을 부르냐면 여호와 이름을 불러요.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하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문제, 나한테 믿음 없는 거, 나한테 인본주의 쓴 거, 나한테 갈등 온 거, 내가 가는 길에 나한테 힘든 거, 이거 전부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자, 단을 쌓는 거는 가은이 뭐를 단을 쌓는다고 그래? 자, 따라합니다. 예배. 너무 잘했어요. 자, 하나님 앞에 단을 쌓을 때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지? 소연이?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거기서 계속 하나님 뭐를 약속을 하냐면 축복을 약속해요. 그래서 저는 예배 성공은 언약을 체결하는 거구나. 하나님 이게 딱 내가 이렇게 너한테 축복을 약속할게. 너한테 이렇게 내가 이 언약으로 너한테 약속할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성공은 왜 성공이냐면 예배 때 말씀으로 언약을 체결하게 되면 말씀으로 니언이를 책임질게요. 가은이 주한이를 책임질게요. 주아 서유리 하유리를, 우리 소연이를, 우리 서아를, 예나를, 우리 세연이 세아 세윤이 세민이를 우리 전부 이 말씀대로 나를 책임지고 인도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은 언약이 체결되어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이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이게 하나님이 인생 성공이에요. 자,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해서 너를 이렇게 내가 축복하고 인도할게. 이거면 끝난 거예요. 와, 우리 니언이 예배 시간은 하나님하고 뭐가 체결되는 시간이라고 니언이? 언약? 와, 잘했어요. 언약을 체결하는 시간이 인생 성공이고 예배 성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 있잖아요. 자, 우리 예배를 성공하려면 밭이 있는데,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가시밭을 좋아할까요? 길가밭을 좋아할까요? 돌짝밭을 좋아할까요? 가은아? 옥토밭을 좋아하는데 너무 잘했어요. 야, 역시 가은이 주한이 동생이시니까 완전 서밋이에요. 자, 니언이 하나님은 길가밭을 좋아할까요? 돌짝밭을 좋아할까요? 옥토밭을 좋아할까요? 와, 예나는 무슨 밭을 좋아해? 우리 예나 있잖아. 소연이 예배 드리게 앞에 쳐다봐야지. 앞에 바르게. 자, 하나님은 예배 드릴 때 무슨 밭을 좋아한다고요? 옥토밭을 좋아한다고. 옥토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100배, 60배, 30배 하나님이 결실을 맺는 옥토밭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생각이 많고 내 우상이 많고 내 상처가 많고 짜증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무슨 밭이야 그게?
가시밭, 또 길가밭, 하나님이 돌짝밭이에요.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지를 않아. 와, 그래서 하나님은 자, 내 생각으로, 짜증남으로, 하나님이 상처로, 하나님이 내가 그냥 마음만 몸만 앉아 있으면 가시밭, 길가밭, 돌짝밭이에요. 마음이 하나님이 이게 각인이 안 되어져요. 자, 우리 말씀이 각인되어지는 최고의 축복된 사람입니다. 어떤 분은 있잖아요. 어떤 누구를 봐도 우리 가은이는 그리스도의 제자야. 자, 우리 가은이가 니연이 볼 때 니연이는 어떤 사람이야? 교회의 일꾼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자, 우리 소연이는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나는 하나님 교회 살릴 일꾼이에요. 와, 하나님 나는 복음의 일꾼이에요. 하나님 이것을 계속 하나님이 선포하는 거예요. 서아, 나는 좋은 일꾼이에요. 하나님이 복음의 일꾼, 그리스도의 제자, 교회 제자, 복음의 제자, 좋은 일꾼이에요. 이거를 나를 계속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이 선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소연이는 누구의 일꾼이야? 소연이 김소연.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 복음의 일꾼, 좋은 일꾼. 하나님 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우리 서아는 복음의 일꾼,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이 옥토밭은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축복을 선포하는 축복입니다. 자, 하나님이 오늘 보니까 우리는 뭐 따라가야 돼요? 우리 뭐 따라가야 돼? 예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자, 돈 따라가고 하나님 내가 좋아하는 것 따라가고 사람 따라가면 그게 나중에 뭐가 될까? 니연이 대답해봐. 돈 따라가고 사람 따라가고 내가 좋아하는 것 따라가면 하나님의 그게 나중에 뭐가 될까요? 우상이 돼요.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이. 자, 하나님이 있잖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돈 따라가고 사람 따라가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따라가고 내가 싫어하는 거 하나님 이거 따라가는 거 이게 나중에 우상이 돼요. 우상. 자, 하나님의 우상 좋아해 안 좋아해 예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상을 제일 싫어해요. 하나님이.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가다가 내가 이게 우상인지 교만한 건지 이거를 점검할 수 있는 축복입니다. 하나님 그 축복으로 우리를 가길 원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뭘로 쓰여졌을까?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이 성경 말씀 누가 썼을까? 서아야, 신서아, 이 말씀 누가 썼을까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썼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니까 말씀이 곧 누구래요? 말씀이 곧? 니연이 말씀이 곧 누구래? 너무 잘했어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붙잡고 따라가는 거, 강단 말씀 따라가는 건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야. 아멘. 자, 아멘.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기준과 하나님의 잣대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표준이 돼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미션 수행 다 하고 있어요? 와, 우리 니연이 미션 수행 몇 개 하고 있어요? 자백기도, 사도신경, 영접기도, 삼중직기도, 주기도문 하고 있어요? 우리 가은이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와, 예나도 하고 있죠? 다 그날 있잖아요. 발표하고 상 줄 거예요. 상 주는데 상은 언제 주냐? 주일날 여러분 앞에서 상하고 상금 줄 거예요. 자, 이번 주에 계속 실천합니다. 서하도. 아멘. 아멘. 야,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이 말씀은 누구한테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적용해야 돼요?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적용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레마입니다. 자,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게 이 말씀을 받을 때 이게 언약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축복입니다. 자, 아까 말했는데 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라 그랬어요? 예배 시간에 뭐를 체결한다고요? 언약을 체결한다고요. 예배 시간에 언약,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나를 이렇게 축복하겠다고 약속을 체결하기 때문에 인생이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이 축복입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 있잖아요. 말씀은 오늘 보니까 자, 말씀은 신호등이래요. 자, 우리 가은이 신호등일 때 빨간 신호등일 때 건너가요? 파란 신호등일 때 건너가요? 주황불일 때 건너가요? 무슨 불일 때 건너가요? 니연이는 무슨 불일 때 건너가? 와, 말씀 붙잡고 가는 사람은 초록불에 건너가는 거야. 근데 예배 안 드리고 말씀이 없는 사람은 무슨 불에 건너가는 거야?
야, 우리 요즘에 예배를 잘 안 드리는데 내가 끝까지 기다릴게 하는 그 불은 무슨 불이야? 주황색 불이에요. 하나님이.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거울, 말씀은 하나님이 신호등이래요. 자, 신호등. 신호등은 녹색 불 있고 빨간 불 있고 하나님이 주황 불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녹색 불은 내가 말씀을 의지하고 예배드리고 따라가는 사람. 난 예배 안 드리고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우상숭배하고 가는 사람 빨간 불. 와, 지금 예배를 좀 쉬고 있는데, 아, 니언이가 하나님의 지도자 교육을 받고 있는데 내가 좀 기다려줘야지. 이 기다림이 주황색 불입니다. 자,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뭘까요? 거울이에요. 거울. 자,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이래요. 자, 우리 거울 보면 내 얼굴이 보여요, 안 보여요? 거울 보면, 근데 내가 거울을 봤는데 가은이 얼굴이 주한이 얼굴이 안 보여요. 그러면 거울이야, 거울 아니야? 거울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보면 내가 보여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언약 잡으면 내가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언약 안 잡으면 내가 보여요, 안 보여요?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흉볼 거, 다른 사람을 미워할 거, 다른 사람을 지적할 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거울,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잡고 말씀을 내 자신이 보이게 되고, 또 하나님이 나침반. 자, 나침반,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방향이 보여요. 방향이. 그 다음에 하나님 있잖아. 내비게이션. 하나님이 나를 세밀하게 인도하셔요. 자, 내비게이션. 하나님이 나를 헷갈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이 너무 있잖아. 중요해. 하나님의 말씀은 칼이래요. 칼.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요? 소연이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요? 칼. 하나님 말씀은 내가 아픈데 힘든 거, 우상숭배하는 거, 복음에 걸림돌 되는 거 말씀을 붙잡으면 이 칼로 수술을 시켜준대요. 나 너무 은혜됐어요, 아침에. 자, 하나님의 칼은 무슨 칼이냐면 수술의 칼. 나의 잘못된 거, 연약한 거, 영적 문제를 잘라주고, 하나님이 또 하나님이 한 칼은 공격의 칼이래요. 뭐를 하나님이 공격하는 때 막는 거야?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공격의 칼이래요. 자, 우리 예나 하나님이 말씀을 붙잡으면 무슨 칼? 수술 칼. 하나님이 공격 칼, 사단을 막을 수 있는 칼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생수래, 생수. 자, 따라합니다. 목 마를 때 물 먹으면 목 말라 안 말라?
안 말라요. 내 영혼이 날마다 쉼이 없이 이 말씀을 먹어야 내 영혼이 살아나요. 자, 그래서 이 말씀은 생수의 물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받고 나는데 그냥 내가 은혜 받은 거, 내가 깨달은 거 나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나만 사는 전도하는 거예요. 나한테 언약을 체결하고 은혜를 주고 한 주간 내가 힘들었던 거 어려웠던 거 속에서 다시 예배를 드리게 되면 나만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증인되라고. 하나님이 우리 경아, 우리 하나님의 엄마가 오늘 언약의 말씀을 잡고 깨달으면 반드시 니연한테 전달해서 니연이도 살고 나도 살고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잡게 하고 깨닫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있잖아, 말씀은 우리에게 왜 주셨냐? 포럼하라고. 나도 살고 너도 살릴 수 있는 포럼하라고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믿고 따라가면 우리가 온전케 되어진대요. 멋있게 되어진대요. 자, 따라합니다. 강단 말씀을 따라가면 멋있게 나를 세워줘요. 강단 말씀을 하나님이 따라가면 나를 온전하게 세워지고 능력을 갖추게 한대요. 나를 어떻게 하냐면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세워주신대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 따라가야 된다고 서아? 뭐 따라간다고? 주의 강단의 말씀을 따라간다고. 자, 니연이 말씀 잘 쓰고, 니연이 뭐 따라가야 된다고요? 와, 너무 잘했어. 우리 자, 가은이 뭐 따라가야 된다고요? 주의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하나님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도 이 말씀으로 내 자신 보고 말씀으로 하나님이 신호등처럼 하나님이 내가 한 주간 언약 안 잡고 예배 안 드렸어요. 그럼 나한테 주황색 불로 지금 경고하면서 기다리는 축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침반, 나의 방향을, 그 다음에 하나님의 칼, 말씀은 칼이래요. 수술의 칼, 영적 문제의 우상을 도려내고 잘못된 걸 도려내고 하나님 사단의 공격을 막는 하나님이 수술칼 공격 칼이래요. 자, 이 말씀으로 한 주간도 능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인데 언약을 체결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가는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리겠습니다. 자, 헌금.